자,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굴러온의 채널을 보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굴러온입니다. 오늘은 에어 슈퍼리어리티 데브섭에 추가된 해군 대항함 차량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대항함이라고 말했지만 전부인 게 연안함은 애초에 이번에 추가가 안 됐어요. 가장 먼저 미국을 살펴보면은 미국군 로어노크, 우스터급 로어노크가 육 점 영에 추가가 됐습니다. 전체적인 외형도 그렇고 어, 역할도 사실상 초대형 애틀란타나 다름이 없는데요. 음, 현재로서는 애틀란타보다도 어떤 면에서는 더 좋고 디알 대비 어, 어떤 면에서는 심각한 문제점을 갖고 있습니다. 다만 그 심각함이 좀 커요. 일단은 장갑을 살펴봅시다. 가이진이 발티모어랑 브루클린급 이후로 없앴던 선체 강이 완전히 돌아왔습니다. 십육 밀리미터 선체 폭격강. 현재 풀불갑하고 디모인들급들은 한동안 이 물건이 없었는데 이제는 다시 돌아와서 조금이라도 배가 더 오래 타격을 버틸 수 있는데 기여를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신관 짧은 전함들의 경우 이 앞부분에서 신관이 작동하기 때문에 내부 타격을 입히는데 좀 치명적인 문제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타격의 경우는 평범하고요. 백육십오, 칠십육, 오십, 백일. 네. 정면은 그럭저럭 먹어맞아 후면은 구축함 함포도 못 막는 전형적인 영어 미국 순양함들의 함포입니다. 뭐 근데 경순양함들이 애초에 측면에서 구축함포 맞았을 때 포탑 안 터진 걸 바라는 것에서 좀 스치죠. 함교는 다행히 오 인치 정도의 장갑으로 보호되어 있어서 완전히 안전한 건 아니지만 구축함들 등에 의해서 함교가 나갈 걱정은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이제 무장들을 한번 살펴보죠. 포는 육 인치 사십칠 공장 막 십육 영영포입니다. 매우 빠른 초당 십이, 아 초당이 아니죠. 분당 십이 발의 사격속도를 가지고 있고 타겟팅 스피드도 스톡 상태에서조차 포탑 선회가 이십일 도라는 매우 빠른 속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아마 full up하면은 십일에 십팔 퍼센트니까 이십오 도 정도까지, 네, 이십오 도 정도까지 올라갈 것 같네요. 백육십 도 도는데 한 십육 초도 안 걸린다는 거니까 엄청 빠른 거죠. 타격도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백오십 도 유지하고 있고, 그리고 뭐 이거 <clears throat> 포탄실이 중앙에 있긴 한데 이거는 뭐 미군 순양함들이 흔히 겪는 일이니까 신경 쓰지 말도록 합시다. 네, 이제 여기서 우스터급의 가장 큰 문제가 나오는데, 어, 사 번 포탑 장악구가 흘수선 위에 완전히 노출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흘수선 라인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 기준으로 봐도 절반 이상이 올라와 있는 심각한 문제를 보여줍니다. 아마 이 모든 방편관과 모든 것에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여기가 터져서 죽는 경우가 자주 나올 것이다. 물론 이것은 일 차 대보섭이고 이 차 대보섭에서 바뀔 수도 있지만 항상으로 봤을 때 심각하게 얘네가 모델링을 잘못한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지포의 경우 완벽한 화력과 어, 안 좋은 생존성을 담당하고 있다. 포의 경우는 오 인치가 역시 삼 인치로 바로 넘어갑니다. 삼 인치는 애쉬빌, 피츠버그, 디모인 등이 사용하는 바로 그 삼 인치로 소련제 삼 인치에 준하는 성능까지는 아니지만 적어도 함선의 부표로 쓰기에는 한 점 부끄러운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통제하는 사격 통제기 역시 우스터의 굉장히 큰 장점 중 하나인데요. 보다시피 지금까지 에스케이알 일부 냉전함들이나 소련 전후 구축함만이 쓸 수 있었던 레이더 사통을 이용해서 처음 타겟을 확보하는데 육 초, 또한 사격 리드를 갱신하는데 오직 삼 초밖에 안 걸리는 매우 빠른 속도를 자랑합니다. 일반적인 미국 순양함들의 문제가 팔 초 정도의 장전으로 인해서 장전보다 아, 팔 초 정도의 레이더 갱, 리드 갱신으로 인해서 <clears throat> 장전, 장전이 리드보다 더 빨리 이루어지는 바람에 함선이 급속도로 기동하면은 종종 놓친 일이 생겼다는 것이었는데, 이 더욱 빨라진 오 초 장전보다 더 빠른 삼 초 갱신 덕분에 우스터의 경우 제깍제깍 가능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영국입니다. 이번에 독일은 아예 배가 없고요. 소련의 경우는 현재 데브섭에는 함선이 없는데 노보로시스크가 현재 씨디케이 상으로 발견되어 있어 아마 거의 이 년 가까운 시간 만에 소련에게 새 전함이 추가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마도 전함이라는 그 분류상 노보로시, 후메나 뒤로 노보로시스크가 나올 것으로 보이니 노보로시스크를 타고 싶은 분들은 테크 트리를 뚫는데 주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대형함은 영국의 오라이온입니다. 어, 영국의 경우 칠 점 영 덱이 문제가 되고 있었고 육 점 칠은 사실 육 점 칠 전함 중에서는 괜찮은 편, 괜찮은 편이었던 아이언 듀크와 말보로가 있었는데 여기에 칠 점 영을 추가하지 않고 육 점 칠을 추가하는 악수를 둔 가이진입니다. 여기에 더 큰 문제가 있는데 오라이온 자체가 말보로보다도 훨씬 성능이 떨어져요. 일단은 장갑 먼저 봅시다. 장갑의 경우 말보로가 요 끝부분까지 모두 장갑이었던 거에 비해 배수량 부족으로 인해서 이 앞부분은 함수 장갑이 연장된 모습을 보입니다. 사실 말보로가 아이언 듀크급으로 오라이온보다 나중에 한 건 오라이온이 처음에 이렇게 디자인이 되었고 말보로가 개선을 했다고 봐야겠죠. 후방 역시 육십삼 점 오 밀리미터 함미 장갑이 전부로 장갑이 완벽히 보호를 해주지 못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적병 역시 문제가 되는데 어, 이렇게 꺾여있는 모습으로 되어 있어 각을 줬을 때 오히려 유효 방어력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특히 이 함수 쪽의 경우 두께가 고작 백오십이 점 사 밀리미터 부족해서 각을 잘못 줄 경우 여지없이 뚫릴 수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오라이온의 다른 문제는 장갑뿐만이 아닌 생존, 생존성 자체도 이어집니다. 자, 장갑고가 거의 흘수선 주변에 있어요. 후드처럼. 후드가 요새 공방에서 굉장히 유폭이 많이 나는 면을 고려했을 때 이는 오라이온의 생존성 역시 말보로와 달리 형편없는 수준으로 굳어질 것이란 의미를 뜻합니다. 물론 현재 모델링 자체에 오류가 있어 이렇게 앞쪽에는 아예 장갑가 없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이게 실제로 크게 달라질 거라는 느낌은 들지 않습니다. 장갑고의 위치는 흘수선 자체의 문제인데 오라이온이 흘수선을 좋게 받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설령 모듈이 변경된다 하더라도 오라이온의 기동성, 생존성은 기대할 수 없는 수준일 것입니다. 화력을 살펴봅시다. 마크 십삼 점 오 인치 사십오 구연장 마크 파이브 엘건입니다. 어, 포탑선에는 스톡 기준 일 점 칠, full up 기준 이 도이고 장전도 삼십 초로 말보로의 것과 큰 차이가 없지만 포탄의 경우 차이가 큰데요. 마크 원에이와 마크 쓰리 에이를 쓰는 말보로와 달리 마크 투 에이를 쓰는데 포탄이 약, 탄속이 약간 더 빠른 대신 탄 무게가 훨씬 가벼워서 십 킬로미터 관통이 삼백오 밀리미터, 즉 로렌의 그것보다 로렌의 삼백사십 밀리미터보다도 더 낮은 관통력을 자랑하는 명실상부한 육 점 칠 인치를 넘어가는 함포들 중 가장 안 좋은 관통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봐도 이 전함이 육 점 칠 감으로는 보이지 않기 시작합니다. 여기에 사 인치 부포들의 위치 역시 문제인데, 안 그래도 사 인치 부포 자체가 위력의 문제가 있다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 상태라 위치 역시 중요한데, 보다시피 선체 낮은 부포가 끼는 게 아니라 상부 구조물 위쪽에 있어서 어, 만약 어뢰정이 이렇게 근접해 오면은 전혀 대응을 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 오라이온이 이 높은 함수가 여기에 더 합쳐져서 안 좋은 시너지를 발휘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제 이렇게 오라이온을 살펴봤으니 다음은 일본으로 넘어가면 일본 역시 아무것도 없고요. 이탈리아의 경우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골전함으로 추가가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나사우를 제외한 대부분의 전함들이 그 예구팩으로 나왔던 것과 달리 바로 골드로 나왔는데요. 음, 카보르급 삼 번함이자 일 차 대전 와중 사고로 인해 유폭되어 출발한 이 전함은 썬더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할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함포와 부포의 경우는 각각 어, 전형적인 이탈리아 육 점 삼 함포들의 것을 쓰고 있고, 앞쪽 장악고도 역시 흘수선 주변에 위치하여 이탈리아 육 점 삼 전함들의 단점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서 진짜 문제는 이렇게 보면은 후방 장악구가 아예 흘수선 위로 올라와 있습니다. 흘수선 근처도 아니고 아예 위로 올라와 있어서 장갑이 그렇게 두껍지 않은 이탈리아 전함의 특징상 적 전함들에게 아주 쉬운 먹잇감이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마지막으로 프랑스 역시 크루베를 받았는데요. 정규 전함 파리가 그나마 천구백사십 년형으로 나온 데 비해서 아예 천구백십, 잠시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천구백이십 년형으로 나와서 형태부터 완전히 구형전함 티를 내고 대공 기관총조차 한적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나마 삼 파운드 호치키스 때문인데 전 한 번도 이 게임에서 삼 파운드 호치키스가 제대로 된 대공을 하는 걸 본 적이 없어요. 장갑은 프랑스가 제대로 된 현대화를 빠르게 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 큰 차이가 없고요. 네, 절대 두껍지 않습니다. 내부 배치 역시 큰 차이가 없습니다. 현재 이렇게 대형으로 대충 모델링된 형태가 아니고, 이게 사실 대충 모델링된 게 아니라 썬더의 현 비주얼 모델은 눈속임으로 실제 디엠이 이 형태가 실제 타격 시 데미지가 들어가는 실제 디엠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마 어, 그래픽팀이 눈속임을 배치하는 걸 깜빡한 모양이에요. 모듈 배치 역시 크루베의 후방 모듈 배치 역시 쿠르베와 큰 차이가 없어서 뭐라 따로 말 드릴 말씀이 없고, 커튼 역시 완벽히 똑같은 물건이라 뭐라 할 말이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쿠르베와 레오나르도 다빈치 둘 모두 육 점 삼 전함이 골전함화 추가되어서 아무리 트리를 뚫기 위해서라지만 이 전함들을 타는 게 과연 옳은가 하는 의문을 유저들에게 안겨줄 수 있는 성능으로 나왔습니다. 영국의 오라이언 역시 어, 육 점 칠이라고 보기 아까운 육 점 삼 전함들 수준의 성능을 가지고 나왔다고 말해야 될 것 같고요. 로아노크는 그나마 화력은 육 점 영 일부 순양함들보다 더 좋다고 할 수 있겠지만 생존성 문제 때문에 종합적으로는 어, 육 점 영 순양함들 중에서 가장 안 좋은 물건이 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전체적으로 현재 데브섭 자체에 있는 모든 함선들은 기존 함선들의 백업 수준이 한계인 함선으로 되어 있고, 아마 소련의 노보로시스크가 추가된다면 그나마 크론슈타트가 어, 생존성 이슈로 몰락한 지금 크론슈타트의 위치를 대체할 기동전 전함으로 추가될 수 있을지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도 해군 유저들 입장에서는 큰 메리트가 없는 또 하나의 업데이트가 되어버리고 말았군요. 다음 업데이트에는 부디 제가 이렇게 대충 살펴보는 것이 아닌 직접 골드를 박아서 타보고 소감을 말할 수 있는 그런 성능적 의미가 있는 전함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